아, 오늘은 JTBC 서울 마라톤이 있는 날입니다. 현재 시간 다섯 시 일 분.
아, 너무 좋아요. 오늘 십 킬로미터 열심히 하겠습니다.
좋아요? 어떠신가요?
재밌게 한번 즐겨보자.
처음 출전입니다.
이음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어,
환희님의 기록지를 보며 오늘 사일공을 하겠습니다. 자, 안녕. 이음 화이팅!
금방 쫓아갈게요.
아, 멋있다.
이음, 이음, JTBC 화이팅!
여러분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십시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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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포대교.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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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우. 감사합니다.
파스 파스 파스.
아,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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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아, 왼다리. 아, 왼다리.
파이팅!
화이팅!
앙콜! 앙콜 앙콜 앙콜! 파스 파스! 샤인머스켓 빨리 줘! 샤인머스켓! 샤인머스켓 빨리 줘! 파이팅! 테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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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보여 안 보여 안 들려 안 들려. 와칸다니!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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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샤인머스켓 샤인머스켓! 오! 오! 진짜 콜라 콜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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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파스! 진짜 화이팅! 파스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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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빨리 빨리 가 빨리 가!
아유, 허벅지 한번.
보시면 쳤다 가세요.
아, 아, 몸 아프다.
어디 어디 장경인데 바깥쪽 갑시다.
아, 허벅지, 허벅지. 에. 아, 이쪽에 한번 먹고 있어요. 감사합니다. 아, 아, 와.
와, 잡았다.
잡았어. 가요, 가요. 다리, 다리 안 좋아, 다리 안 좋아.
맞아요? 갈게요.
에? 화이팅, 화이팅. 배우님, 배우님.
네.
십, 십칠, 십칠부터 지났어. <laughs> 미치겠어. 어떠십니까?
지났어.
십칠에서 지났어.
아. 살려줘.
앙쿨님 쌩 하고 가던데. <laughs>
역시.
아, 허벅지 한번. 아, 감사합니다.
마라니 화이팅! 마라니 화이팅! 마라니 골골.
화이팅!
이동환도 화이팅!
아,
콜라는요? 콜라는요?
여기
어디 아프세요?
고관절 고관 십칠 킬로미터.
고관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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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아프세요? 고관절.
왼쪽 왼쪽.
왼쪽. 고관절. 뭐안 들어도 되겠어요? 드실 거 없어요?
많이 먹어, 많이 먹어. 아우. 화이팅! 안 가, 안 가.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환희님 화이팅!
아. 아.
아니, 시간 죽겠네.
아니, 지금 지나가지고 십칠 킬로미터 지나서 계속.
아, 진짜?
풀코스.